엘리베이터에서 바로 내리자마자 저기 큰 티비가 들어올 예정이에요. 이쪽에 이제 목자대가 들어오기 시작했고, 샤워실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아, 저번에 조적 쌓은 것까지 보여드린 것 같은데 이제 방수 공사가 시작됐습니다. 아, 샤워장은 이 망할 놈의 방수 물 새는 것 때문에 골치 아픈 센터들이 엄청 많아요. 제발 이번에 물 안 샜으면 좋겠습니다. 물 안 새게 하려고 저기 조적 윗부분까지 그냥 싹 다 칠해버렸어요. 석고판 지금 두르는 중이에요. 이제 거울이랑 붙여야 되니까. 자, 하, 저기 정면에 보이는 이쪽 구석에 천구의 계단은 한 여덟 대 정도 들어올 예정이고요. 이쪽이 유산소존. 아, 틈틈이 제가 공사 진행 상황 보여드릴게요. 자, 오늘은 중간 점검하러 왔습니다. 인테리어. 이게 엘리베이터 바로 내리시면 이쪽 빈 공간에 이제 저희 큰 모니터 티비가 들어갈 예정이고요. 이제 가벽이랑 다 세워졌죠. 음, 기대가 됩니다. 자, 기둥도 많이 감쌌고, 자, 방수가 문제예요. 방수. 방수부터 보자. 어, 방수는 거의 다 끝났고 도막 방수까지 다 했고 방통까지 쳤네요. 오늘 이거 방금 친 것 같아요. 방금 물기가 가득하죠. 아, 이제 이거 좀 말리면은 여기 위에다가 한 번 더, 한 번 더 이제 틈새에다가 방수 작업 한 번 더 한다고 합니다. 가볍게 많이 달았어요. 점점 더 기대가 됩니다. 점점 완성이 돼가고 있네요.
아, 아, 여기 바닥, 바닥에 스텐판 보이시죠? 저희 벽 전체에 이 하단부를 스텐판으로 두르려고 해요. 한번 볼까요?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가 이제 스트레칭 룸. 약간 단을 올렸죠. 신발 벗고 편하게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게끔 단을 좀 올렸고요. 이제 여기가 포징 룸. 사선으로 거울이 배치될 예정이에요. 포징 룸 기대됩니다. 아, 중간중간에 헬스, 헬스장 인테리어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 제가 계속 촬영해 볼게요. 한번. 저희가 오픈 예정일이 십이월 말이니까 한 삼 주 정도 있으면 완성이 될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또 육 호점 PLATINUM 지점 또 공사 현장 보러 왔는데요. 지금 저번 편 찍고 나서 한 이, 삼 주 정도 흐른 것 같아요. 중간에 한 번 더 찍었어야 되는데 공사 현장을 제가 A형 독감에 걸려가지고 지금 마스크도 쓰고 있어, 쓰고 있죠. 촬영을 한 이, 삼 주 만에 하는 거라 저도 공사 현장을 지금 한, 한 십 일 정도 못 본 것 같아요. 한번 보러 가시죠. 여기 앞에 다 이제 스댄으로 막았네요. 스댄으로 막았고. 어, 어, 도노아이. 안녕하세요. 어? 타일이랑 했네 오늘. 네. 아, 거울이랑 이거 달았고요. 샤워실도 한번 찍어보자. 아, 대박. 지금 이제 타일까지 다 붙였고요. 개인 부스 혼자 들어와서 씻을 수 있게끔 네. 프라이빗한 공간으로다가 아마 여기는 수화기가 아니라 해바라기 형식으로, 저희 PLATINUM 지점은 다 해바라기 형식으로 설치가 될 것 같아요. 거울도 지금 간접등이 위아래로 달릴 예정이고요. 어, 여기도 거울 달았네. 스트레칭 존. 여기는 포징 룸.
드디어 이제 등을 잡, 보고 포징을 잡을 수 있지. 등을 보고. 여기 잡으면 등이 보이는 거야. 이렇게. 드디어 이제 연습할 수 있어. 와, 포징룸 전라북도에 아마 최초일 거예요. 전라북도에 드디어. 와, 포징룸을 너무 개인적으로 갖고 싶었어요. <laughs> 아, 이제 한 이 주 정도만 더 고생하면은 드디어 저희 PLATINUM 지점이 완성이 됩니다.